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. 인피니티 에프엑스, 네, 어, 삼 점 오 모델입니다. 중고차 시장에서 많이 나오는 물건은 아닙니다. 이 차량은 이제 디젤도 있고, 네, 휘발유도 있는데, 어, 휘발유 사륜 모델입니다. 어, 소유자 변경은 한 번 있었고요. 어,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아요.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차량입니다. 어, 성능상의 미세누유 없는, 네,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어, 저희가 갖고 와서, 어, 미션 쪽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미션은 제가 삼백오십만 원 들여서 미션을 교체를 했습니다. 그래서 미션은 저희가 육 개월까지 보증을 해드리니까 요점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디자인이 이 친구는 이제 한번 페리가 된 겁니다. 네, 후기형, 어, 모델이고, 일단 운전석에 어, 헤드램프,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, 네, 스크래치 없이, 어, 깨끗하고요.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도 여러분 진짜 깨끗합니다. 물때 낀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. 범퍼에 보시면 안개등, 네, 깨진 거 없고요. 범퍼 상단도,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본넷의 도장 상태도 여러분 상당히, 네, 깨끗해요. 돌튀거나 붓칠한 거, 네, 전혀 없고요. 전면 유리는 좀 썬팅이, 네, 좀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썬팅 상태가 상당히, 네, 깨끗해요. 전면 유리에 뭐 금각 하나 깨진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. 또 범퍼랑 휀다랑 단차난 거 보이지 않습니다. 타이어는 지금 십팔 인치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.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기 때문에, 어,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휠 컨디션도, 네, 전체적으로, 어, 깨끗하고요. 자, 측면 보겠습니다. 어, 사이드 미러, 네, 스크래치 없고요. 아래 보시면 어라운드, 네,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운전석 쪽에 또 앞문, 네, 뒷문, 뒤 휀다까지, 어, 도장 상태가 여러분 진짜 여러분 깨끗해요. 진짜 깨끗합니다. 그리고 안에 보시면 시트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핸들도 이렇게 또 전동 핸들, 네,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. 뒤에 시트 컨디션도, 네, 전체적으로, 네, 깨끗하고요. 그리고 썬팅은 전체적으로 루마 썬팅 되어 있습니다. 타이어는 앞뒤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. 뒤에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에서 어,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어, 후미 쪽 보겠습니다. 운전석의 후미등, 조수석의 후미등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. 범퍼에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. 어, 그리고 범퍼의 하단과 상단, 네, 트렁크까지, 네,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자, 키가 없어서 문이 안 열려 있는데 제가 전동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, 네, 하겠습니다.
네, 전동 트렁크가 네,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, 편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이제 오 인승, 어, 차량이고요. 또 이 차량도 육 대 사 폴딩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박도 네, 충분히 가능한 차량이고요. 안에 보시면은 여기 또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바닥에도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, 어, 깨끗하고요. 또 전동 트렁크가 그래. 문이 안 닫히네요. 여기서 한번 키가 없어서 그런가? 다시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키가 없어서 그런지 문이 안 닫히네요. 일단 전동 트렁크가 네, 들어가 있고요. 어, 뒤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뒷유리 네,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후미 쪽 보겠습니다. 어, 측면 쪽 보시면 주유구 쪽 뒤 휀다, 그리고 뒷문, 앞문, 사이드 미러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요 부분이 여기만 살짝 미세하게 네, 붓칠한 게 있으니까요. 뭐 요 점만, 어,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뒷좌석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일단 뭐 차량 컨디션은, 어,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. 그 천정에 보시면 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뒤에 시트 컨디션도 뭐 사용감은 조금 있어요. 얘도 어쨌든, 어, 십이 년식이면 얘도 이제 한 십이 년 된 거거든요. 근데 전체적인 컨디션, 어, 깨끗하고 바닥에 매트는 이렇게 또 출고 당시에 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참 앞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자, 버튼 시동, 네, 기본적으로 네, 들어가 있고요. 어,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동 핸들 네, 들어가 있고, 일단 이 친구가 이제 휘발유의 삼천오백 씨씨의 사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출력이 상당히 좋아요. 원래 인피니티 차량들이 출력이 되게 높습니다. 어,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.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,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운전석에 보시면 열선 통풍, 조수석에도 열선 통풍, 그리고 썬루프, 네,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은 버튼 시동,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네요. 또 후진 넣었을 때 어라운드, 네, 들어가 있습니다. 일단 어라운드가 있으면 주차할 때 상당히 네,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오디오는 이렇게 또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가 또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일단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정숙하고 네, 조용합니다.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. 네, 지금 보신 차량 네, 인피니티 에프엑스 삼 점 오 네, 사륜 모델입니다. <clears throat> 소유자 변경 한 번 있었고요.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오늘 판매가